뚜뚜뚜 뚜두두뚜 뚜두 뚜두뚜 뚜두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.
오늘 오늘은 저희가 무려 꽃미녀 게스트, 아, 미녀 게스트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.
오늘의 미녀 게스트 나와 주세요. 아, 드디어 레드 카펫. 야, 이 설레임 뭐야. 어, 자, 뒤 한번 돌아 주세요.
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뱃살요정 유튜브 뱃요.
뒤 돌아주세요! 뒤 돌아주세요! 네, 앉으세요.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뱃살, 뱃살, 뱃살 요정입니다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뚜뚜뚜뚜뚜뚜뚜뚜뚜
아! 지금 구독자가 얼마죠?
네. 지금 구독자 약 구만 사천 정도 돼요.
와!
와, 구독자 구만 사천?
네.
구만 사천. 우리가 구독자가 지금 칠백. 또 페이스북 스타.
그냥 페북을 접기로 했어요.
사람들 채팅이 안 좋아졌다거나, 뭐 상처받는 게 좀 많았다거나,
음.
그쵸?
그래가지고 아, 더 이상 페북 스타지 못하겠다, 아, 이래가지고 팔아버린 거구나.
<laughs> 어...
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죠?
저 올해 스물한 살입니다.
네?
아! 이상형은 뭐야?
이상형은 귀여운 사람.
귀여운 사람?
네.
어우, 절대 오늘은 귀여운 척하면 안 되겠다.
음, <laughs>
진짜로. 절대 오늘은 상남자 스타일로. 에!
그러면 지금 남자친구가 있나?
어.
네.
그래.
너 혹시 돈 많니? <laughs> 아, 둘 중에
뱃요.
어.
누가 좀 너가 봤을 때 누가 좀 그나마 이나마 그나마 얘가 좀 낫다.
나,
실, 실물로?
음.
나 삼,
네, 돌아와요. 실물은 디진이 형.
음. 아, 뭐라는 거야.
아, 씨발. 야.
아파요.
일단 우리 배교가 어떤 유튜버인지 한번 보여줄까?
아, 보여주자.
어.
고자가 된 친구.
<laughs> 어, 너무 너 목소리 그지?
어, 이 부분까지 너가 한 거야?
네.
와.
계속 다 너 목소리만 나는 거지?
네.
이 소리 다 소리도 다 너가 내는 거지?
네.
<laughs>
음, 맛있는 계란 프라이.
엄마, 근데 그 알은 무슨 알이에요?
진짜 잘한다.
아이고, 친구 불알.
나는 이것도 또 궁금해, 얘들아. 십만 유튜브 정도면은 월 수입이 얼마인지 좀 궁금하다.
야, 어, 말해도 되지.
이거 말해도 돼요?
말해도 되지.
어? 어.
근데 이게 막 꾸준히 올리고 긴 영상이나 막 저는 되게 들쑥날쑥하게 해가지고
아. 아, 맞아. 철, 미안, 말 끊어서 미안해. 철구형 같은, 예.
형, 말 끊지 말고 형 알려드릴게요. 네, 말씀하세요.
그 처음에는요.
아, 말해, 말해. 그냥 찌, 찌랭이야, 찌랭이.
처음에는 <laughs> 아, 네, 처음에는 그 제가 유튜브를 돈 벌려고 한 게 아니어가지고
어, 말해. 오빠, 질문 한번 해도 되나?
네?
너 언제까지 생얼로 있을 거야? 배뉴가 또 이렇게 입고 온 이유가 있잖아.
네.
코스프레.
네, 코스프레.
진짜 코스프레. 그 캐릭터 이름이 뭐야?
뭐, 캐릭터가 있어?
캐릭터 이름. 어?
그래요?
피피미.
피, 피피미?
피피미?
네, 피피미.
피그미 아니야? <laughs> 아, 미안. 그래서 여러분들, 우리 유튜버 배뉴가 메이크업.
네.
코스프레 메이크업. 어우, 야, 어, 야, 미안.
오.
우리 일단 머리부터 묶습니다, 여러분들.
와, 재밌겠다. 조금만 더 앞으로 가도 될 것 같아. 나, 나 정색 한 번만 해주면 안 돼? 시작하기 전에.
<laughs> 한번 보자.
아, 재밌겠다.
자, 먼저 이거.
<laughs> 오, 오, 오.
아, 이 캐릭터의, 아, 씨.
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<laughs> 그래서 실핀을 뒤에 하나.
음, 음. 실핀을 아, 뒤에 하나. 근데 진짜 목에 잔털이, 와, 내 겨드랑이 털만큼 있어.
아니.
뱃요.
먼저 렌즈부터.
오, 역시 유튜버들 달라.
아, 유튜버. 나 이거 한번 해보고 싶어.
야,
나 한번 해볼래. 나 한번 해볼래. 나 한번 해볼래.
오빠가 이거 하고 있을까?
아니요, 괜찮아요?
오빠 시킬 거 시켜. 오빠 할 거 없거든 지금.
그러면 잠깐 가발걸이가 내주세요.
어.
그냥 대충 쓰고 계세요.
살다 살다.
<laughs>
<laughs> 야, 훨씬 잘생겼는데? <laughs>
이거는 쌍꺼풀 액입니다.
아, 쌍액!
쌍해, 쌍꺼풀 수술할 생각은 없어?
와, 진짜 오랜만이야, 쌍액.
네, 아직 없어요. 왜냐면은 이게 가끔 살찌면 생겨요.
아.
<laughs> 보통 쌍액을 꼬챙이로 만들잖아요. 저는 그냥
손으로. 오, 그냥 그렇게. 오!
오!
야, 왜 이뻐졌어, 갑자기?
오! 눈썹을 없애버렸네. 그냥 일- 일반 네 눈썹을 다 없애버렸네, 거의.
월-, 원래 없는 거예요.
아, 원래 없구나. 아, 미안하다.
그리고 여성분들 화장할 때 꼭 이렇게 하시더라고. 보면은
어휴.
이거 혀를 좀 내밀거나 아니면은 약간 좀 나루토 선인 모드 같기도 하고.
뱃요.
아, 맞아. color correcting. 보색으로 맞추는 거예요. 그러니까 홍조가 있는 얼굴이면은 빨간색의 보색인 초록색을 좀 발라주면 더 그게 좀 가려져요. 뿌까 틴트.
뿌까 틴트.
틴트?
네, 왜냐면 여기 뿌까가 있어요.
<laughs> 지금, 지금 괜찮은데요?
아, 그냥 그냥 이거
<laughs> 지금, 저, 지금 괜찮은데?
근데 지금 딱 화장하니까 어, 진짜 좀 약간 홍대에서나 볼 법한 외모의 여성분이 되셨어.
여기 머리카락 좀 떨어져도 돼요?
그거 그 빗으면서 물어보면 어떡하지?
그냥.
<laughs> 막간을 이용해서 디즈니 키즈 이야기 한번 가볼게요.
아, 나 진짜, 나 진짜.
한 몇 정도 돼 보입니까?
아.
음.
뭐래요?
아이씨!
<laughs>
아이씨! 뱃요님이랑 합방 자주 해주세요. 재밌네요.
어이.
근데 여러분들 죄송한데 지금 일 부예요.
<laughs> 일 부예요.
이 부, 삼 부는 더 재밌어요. 지금 나 일 부가 이렇게 길어질지 몰랐어요.
자, 오늘의 게스트.
아까 오신 분은 누군데?
두 시간 만에. 자, 오늘의 게스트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앞모습 보여주세요.
이야!
아, 여러분들, 드디어 방송 두 시간 만에 게스트 그분이 오셨습니다.
드디어 오셨습니다.
여러분들. 거아이네,
가와이네.
얘네 시그니처 포즈 있는데.
오케이, 시그니처 포즈
보여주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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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잠깐.
뚜루뚜 뚜루뚜루 뚜두뚜두뚜 뚜뚜루뚜루뚜루뚜루뚜 뚜뚜루뚜루뚜루뚜루뚜 뚜뚜뚜 뚜두뚜 뚜두뚜두뚜 뚜뚜두뚜두뚜두 뚜뚜뚜루뚜.